비싼 제도판 못 사신다고요? 그럼 이렇게 이용해 보세요. 집에 조그만 상은 다 있으시죠? 이 상을 왼쪽에는 왼쪽에 삼십 센티미터 자, 아래 오십 센티미터 자를 놓고 제도판을 만들어서 또 도면을 그릴 수 있습니다. 그럼 한번 종이를 붙여 볼까요? 종이를 붙일 때 이게 수평자 아래 이렇게 딱 붙이시면 그리시는데 살짝 불편하거든요. 살짝 올라가시는 게 좋은데, 붙이실 때 이 삼십 센티미터 자를 올려놓고 여기 안에다가 여기 선에 맞추어서 종이를 넣었어요. 넣어요. 종이 이렇게 선에 맞추어서 일자로 넣고 이렇게 붙이시면 됩니다. 이렇게 붙여서 세트로 샀는데 이거는 남잖아요. 이거는 집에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한번 테두리를 한번 그려볼게요. 일 센티미터. 집에 있는 자를 종이 테이프 붙여서 제가 숫자를 이렇게 썼어요. 이렇게 위아래 이렇게 써가지고 사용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테두리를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 밑에 자에다 이렇게 대고 수평을 맞춰서 이렇게 그리시면 됩니다. 음, 이거는 반대로. 오십 센티미터면 좋은데 지금 제가 여기 일 센티미터 맞춰서 이렇게 했거든요.
이렇게 그리시면 됩니다. 제도판 없어도 깔끔하게 잘 그려지죠? 응? 여기 가위는 제가 팔 센티미터라고 팔 센티미터로 하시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어려운 거 없죠? 이렇게 한번 이용해서 한번 도면을 그려보세요. 상이 없는, 없으신 분은 이렇게 또 달력을 이용해서도 제도판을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달력을 보면 올해 달력이 이렇게 약간 큰 달력이 좋거든요. 이렇게 약간 큰 달력이 왼쪽 이렇게 얘가 이렇게 튀어나왔어요. 얘가 튀어나와서 여기다가 자를 이렇게 대놔도 되고, 이 자체로 이렇게 오십 센티미터 자로 수평자로 이렇게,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다가 오십 센티미터 자를 여기다 붙여놔도 좋겠죠. 그리고 여기 옆에 있는 이런 식으로 어떤 방법으로든지 본인이 어? 나는 집에서도 그려볼, 그려볼 거야. 제도판 십만 원짜리 넘는 거 살 수 없다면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